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12장 14절에서 21절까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보라, 내가 이제 세 번째 너희에게 가기를 준비하였으나 너희에게 폐를 끼치지 아니하리라. 내가 구하는 것은 너희의 재물이 아니요 오직 너희니라. 어린아이가 부모를 위하여 재물을 저축하는 것이 아니요 부모가 어린아이를 위하여 하느니라. 내가 너희 영혼을 위하여 크게 기뻐함으로 재물을 사용하고 또 나 자신까지도 내어주리니 너희를 더욱 사랑할수록 나는 사랑을 덜 받겠느냐. 하여간 어떤 이의 말이 내가 너희에게 짐을 지우지는 아니하였을지라도 교활한 자가 되어 너희를 속임수로 취하였다 하니 내가 너희에게 보낸 자 중에 누구로 너희의 이득을 취하더냐. 내가 디도를 권하고 함께한 형제를 보내었으니 디도가 너희의 이득을 취하더냐. 우리가 동일한 성령으로 행하지 아니하더냐. 동일한 보조로 하지 아니하더냐. 너희는 이때까지 우리가 자기 변명을 하는 줄로 생각하는구나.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앞에 말하노라. 사랑하는 자들아, 이 모든 것은 너희의 덕을 세우기 위함이니라. 내가 갈 때에 너희를 내가 원하는 것과 같이 보지 못하고 또 내가 너희에게 너희가 원하지 않는 것과 같이 보일까 두려워하며 또 다툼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비감과 수군거림과 거만함과 혼란함이 있을까 두려워하고 또 내가 다시 갈 때에 내 하나님이 나를 너희 앞에서 낮추실까 두려워하고 또 내가 전에 죄를 지은 여러 사람의 그 행한 바 더러움과 음란함과 호색함을 회개하지 아니함 때문에 슬퍼할까 두려워하노라. 아멘. 사도 바울이 고린도 후서를 기록하여 보낸 그때까지 고린도에 두 번 방문한 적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 고린도 방문을 위하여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좀 언제 고린도를 방문했는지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바울이 고린도 첫 번째 방문한 것은 제2차 전도 여행 중에 그때가 한 AD 50년쯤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에 방문해가지고 복음 전하고 교회를 세웠죠. 그러니까 첫 번째 고린도 방문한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바울이 고린도를 떠났거든요. 저때 한 1년 반 정도 머물면서 성도들을 가르쳤어요. 그리고 떠났는데 들려오는 소식이 고린도 교회에 여러 가지 문제가 많다라는 소식을 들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AD 55년경에 에베소에서 고린도전서를 기록해서 디모데 편에 고린도로 보냅니다. 그러면 이 성도들이 그 고린도 전서를 이제 듣고는 문제들이 해결하기를 원했는데 오히려 돌아와서 디모데가 보고하기를 문제가 더 심각하다라는 거예요. 해결되기는커녕 문제들이 더 확산되더라 이거예요. 그래가지고 바울이 급히 자신의 일정을 변경해가지고 배를 타고 에베소에서 고린도로 방문합니다. 이게 제2차 두 번째 고린도 방문입니다. 자, 고린도 방문, 두 번째 방문 한번 자막 좀 바꿔주세요. 자, 그러면 두 번째 고린도 방문은 고통스러운 방문으로 우리가 보통 알려져 있어요. 바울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급히 고린도로 갔는데 성도들이 바울의 말을 듣고 회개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이 감정이 격해진 거예요. 관계가 더 벌어진 겁니다. 그래서 해결되기는커녕 오히려 바울과 고린도교회 성도들 모두에게 고통만, 상처만을 안겨준 방문이 되었어요. 그래서 이것을 고통스러운 방문이다. 이게 두 번째 방문이에요. 그래가지고 돌아와가지고는 바울이 눈물로 편지를 씁니다. 정말 눈물로 편지를 써가지고 디도 편에 보낸 거예요. 그런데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이 눈물의 편지를 받고는 돌이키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로 돌이키고 바울에게로 돌이키고. 그래서 디도가 돌아와가지고는 그 좋은 기쁜 소식을 전하니까 바울이 너무너무 감사해가지고 쓴 서신이 고린도 후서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세 번째 고린도 방문을 준비하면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교회 안에 여러 가지 해결되지 못한 문제들을 일일이 언급하면서 자기가 가기 전에 너희들이 스스로 알아서 그 문제들을 해결해 놓으라고 그렇게 권면하는 거예요. 자, 그럼 오늘 14절 한번 보겠습니다.
보라, 내가 이제 세 번째 너희에게 가기를 준비하였으나 너희에게 폐를 끼치지 아니하리니 내가 구하는 것은 너희의 재물이 아니요 오직 너희니라. 어린아이가 부모를 위하여 재물을 저축하는 것이 아니요 부모가 어린아이를 위하여 하느니라. 여기서 바울은요, 재정적 입장에 대한 자신의 소신을 밝히고 있는 거예요. 지금까지도 바울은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폐를 끼치지 않기 위해서 재정적인 후원을 받지 않았다 그랬어요. 그런데 이번에 세 번째 고린도 교회를 방문 준비하면서 고린도 교회로부터 어떤 재정적 후원을 받지 않겠다고 한 겁니다. 여기서 바울은요, 자신과 고린도 교회의 관계를 영적 아비와 자식 간의 관계로 비유를 합니다. 고린도 전서 4장 15절에서도요, 자신을 영적 아버지로 표현했고요. 그리고 고린도후서 12장 2절에서도 고린도 교회를 그리스도의 정결한 아내로 준비시키는 아버지에 비유했어요. 그러면서 영적인 아버지인 내가 영적 자녀인 고린도 교회를 위해서 재물을 모았고 그것을 사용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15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너희 영혼을 위하여 크게 기뻐함으로 재물을 사용하고. 그러니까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재물을 사용하는 이유가 너희 영혼들을 너무너무 사랑한다는 거예요. 너희 영혼들을 위해서 크게 기뻐한다는 거예요. 그것을 위해서 내 재물을 사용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재물뿐만 아니라 내 자신까지도 내어주리니. 재물만 사용한 것이 아니라 내 자신도 사용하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사용하고라는 이 동사하고 내어준다라는 동사, 이 두 동사가요, 원형이 같아요. 재물을 사용하다 할 때 이 사용하다라는 동사는요, 헬라어로 δαπανάω라고 합니다. δαπανάω, spend라는 뜻이에요. 근데 그냥 쓰는 게 아니라 spend freely, 그냥 기꺼이 그냥 무료로 그냥 사용한다라는 거죠. 값없이 사용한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바울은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영혼을 기뻐해서 자기의 재물을 기꺼이 소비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내 자신까지도 내어주다라고 할 때에 저 내어주다는 말은 뭐냐면 앞에 X라는 말만 붙은 거예요. 그러니까 뒤에 동사는 같아요. δαπανάω라는 동사는 같고 그 앞에 X라는 말만 붙은 거예요. 접두사. 그럼 이 X라는 말이 무슨 뜻이냐? Completely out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spend 하는 게 아니라 완전히 다 내어준다는 거예요. 다 내어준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너희 영혼을 기뻐해서 내가 재물을 아끼지 않고 사용할 뿐만 아니라 나 자신까지도 다 아끼지 않고 다 내어주겠다는 뜻이에요. 그 정도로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사랑했다라는 거예요. 고린도 교회를 위해서 희생적으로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면서 그렇게 전도했고 복음을 전했고 가르쳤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했고 그렇게 내 자신을 다 내어주기까지 사랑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도 마땅히 고린도교회 성도들로부터 사랑을 받아야 함이 마땅한데 그렇지 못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 뭐라고 합니까? 너희를 더욱 사랑할수록 나는 사랑을 덜 받겠느냐. 내가 그렇게 사랑하면서 너희를 위해서 내 자신을 다 내어주기까지 그렇게 사랑했는데 그렇다면 마땅히 너희도 나를 그렇게 사랑해야 마땅하거늘 결과는 그렇지 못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교회 성도들을 향한 자신의 어떤 서운한 감정을 지금 간접적으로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얘기는 뭐예요? 서로서로 피차간에 사랑의 깊은 관계 속으로 들어가기를 소망하는 바울의 마음이 담겨져 있는 겁니다. 이제 16절 한번 보겠습니다. 하여간 어떤 이의 말이 내가 너희에게 짐을 지우지는 아니하였을지라도 교활한 자가 되어 너희를 속임수로 취하였다 하니. 바울은요, 자신이 고린도에서의 사역을 돌아보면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어떠한 짐도 지우지 않았다고 이야기합니다. 어떠한 짐도 지우지 않았다. 그런데 이 대적자들은 그것은 인정해요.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어떤 짐도 지우지 않았던 것을 대적자들도 인정하면서 뭐라고 하느냐? 교활하게 속여서 이익을 취했다고 이야기합니다. 예를 들어서 바울이 고린도 교회로부터 재정적인 후원을 받지는 않았을지라도 더 큰 게 뭐예요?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서 헌금을 했거든요. 모금을 했거든요. 구제헌금을 했거든요. 이것은 액수가 상당히 큽니다. 고린도 교회만이 아니에요. 마게도냐 지역부터 해가지고 많은 여러 교회로부터 이 예루살렘 교회를 돕기 위한 구제헌금을 했단 말이에요. 그 많은 돈을 가지고 개인적으로 재정적인 이득을 취했다. 이렇게 좀 뭐라 합니까? 비난한 모양이에요. 뜬금없이 어떻게 보면 바울을 모함한 거죠. 이에 대해서 바울이 17절과 18절에서 이야기합니다. 17절에 보면 내가 너희에게 보낸 자 중에 누구로 너희의 이득을 취하더냐. 바울이 예루살렘 구제 헌금에 대해서 나뿐만 아니고 내가 보낸 나의 동역자들 누가 너희에게 이득을 취한 적이 있느냐. 너희들의 재물을 좀 달라고 한 적이 있느냐. 어떤 재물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부정한 일이 있었던 적이 있느냐. 반문하는 거예요. 없었다라는 거예요. 나뿐만 아니라 내가 보낸 사람들도 구제헌금 모금에 대해서 깨끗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18절에 이야기합니다. 내가 디도를 권하고 함께한 형제를 보내었으니 디도가 너희의 이득을 취하더냐. 우리가 동일한 성령으로 행하지 아니하더냐. 동일한 보조로 하지 아니하더냐. 바울이 디도를 보냈습니다. 근데 디도가 너희에게 어떤 물질적으로 이득을 취한 게 있느냐라고 반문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고린도후서 8장 16절에서 24절에서 바울이 이 모금된 구제헌금을 예루살렘으로 전달하기 위해서 혼자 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디도하고도 둘만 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게도냐에서 대표로 두 사람을 뽑아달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들과 함께 가서 함께 전달하는 거예요. 그래서 구제헌금을 모금할 때도 우리가 이득 취한 것 없고 전달할 때도 아주 투명하게 전달했다라는 것을 지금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이 전달할 때 사고가 많이 납니다. 배달 사고라 그러죠. 한인사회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뭐 어디에서 무슨 큰 일이 나면은 여기저기서 구제를 위한 모금을 하잖아요. 그러면 모금을 했으면 다 전달해 줘야 되는데 그 과정에서 좀 탈이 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좀 문제들이 생길 때도 있습니다. 근데 바울은 모금할 때도 부정한 일이 없었고 전달할 때도 투명하게 했다라는 것을 지금 밝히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같은 성령으로 행했고 또 발걸음 보조도 같이 맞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바울과 디도와 함께한 모든 사람들은 전부 다 동일하신 성령으로 행하였다. 그리고 물질 문제에 있어서도 같은 보조를 맞췄다라고 얘기합니다. 나만 깨끗한 것이 아니라 다 같이 물질일에 있어서 깨끗하고 투명하게 했다라고 분명하게 밝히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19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이때까지 우리가 자기 변명을 하는 줄로 생각하는구나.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앞에 말하노라. 사랑하는 자들아, 이 모든 것은 너희의 덕을 세우기 위함이니라. 바울이 지금까지 대적자들에 대항하기 위해서 자기 변호를 했어요. 그런데 지금까지 한 자기 변호가 나를 변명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바로 여러분들의 덕을 세우기 위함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세우다라는 말, 오이코도메라는 이 헬라어는요, 건물을 의미해요. 그리고 건물을 세우는 거, 세움을 의미하는 거예요. 건물과 세움 두 개 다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것은 고린도후서에서 4번 사용됐어요. 고린도후서 5장 1절, 10장 8절, 12장 19절, 13장 10절 4번 사용됐는데 5장 1절을 제외하고는 바울이 자기에게 주신 그 사도적 권한, 주님께서 자기에게 주신 사도적 권한을 교회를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사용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지금까지 고린도후서를 통하여 자기 변호를 하는 것은 이게 내 변명 아니라 바로 너희들의 덕을 세워주기 위함이다. 교회를 세우기 위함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 고린도후서를 통해서 바울이 자기 변호하고 자기 자랑하고 자기 변명하고 이것을 목적으로 한 것이 아니고 고린도 교회를 세우기 위함이다 라고 거듭거듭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20절에서 21절까지 자기가 세 번째 고린도 교회를 방문하기 전에 성도들이 해결해야만 하는, 그 전에 해결해 놓기를 원하는 그 문제들을 일일이 열거해 놓고 있습니다.
이 문제들을 보면은요, 고린도 교회에 어떤 문제들이 있었는지, 그리고 그때까지도 어떤 문제들이 해결되지 않았는지 그것들이 우리가 잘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20절과 21절을 보기에 앞서서 이 20절과 21절은요, 한 문장이에요. 좀 길어요. 길지만 한 문장이에요. 그리고 앞에 어떻게 시작하냐면 내가 두려워하노라. I fear. 내가 두려워하노라는 말로 시작해요. 그 헬라 원문에 보면. 그러니까 주절은 하나예요. I fear. 나는 두렵다. 이거예요. 그리고 나서 네 개의 종속절이 나옵니다. 무엇을 두려워하고 무엇을 두려워하고 무엇을 두려워하고 무엇을 두려워하고. 네 개의 바울이 두려워하는 네 가지 종속절이 나옵니다. 한 가지씩 한번 보겠습니다. 20절 상반절에 보면 내가 갈 때에 너희를 내가 원하는 것과 같이 보지 못하고 또 내가 너희에게 너희가 원하지 않는 것과 같이 보일까 두려워하고. 바울이 세 번째 고린도 교회를 방문하면서 바울이 보기를 원하는 교회의 모습이 있어요. 그런데 그 모습을 보지 못할까 두렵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바울이 원하는 모습을 보지 못하면 바울은 사도적 권위를 사용해서 또 어떻게 됩니까? 또 엄하게 대할 수도 있거든요. 내가 너희들에게 너희들이 원하는 것 같은 모습으로 보이지 않을까 두렵다. 그러니까 내가 세 번째 방문하기 전에 너희들은 내가 정말 보기 원하는 교회의 모습으로 여러 가지 문제들을 좀 해결해 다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두 번째로 20절 하반절에 보면 또 다툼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비방과 수군거림과 거만함과 혼란이 있을까 두려워하고, 바울이 보기를 원치 않는 교회의 모습, 이거 보게 될까 두렵다. 그 모습이 어떤 거예요? 다툼, 시기, 분냄, 당짓는 것, 비방, 수군거림, 거만함, 혼란. 이거는 교회 안에 정말 있어서는 안 될 그런 모습들이죠. 하나하나가. 그런데 그 당시까지도 그런 모습들이 남아 있었다라는 거예요. 사실 이러한 모습들은요, 고린도전서 1장에서 4장까지 바울이 고린도 교회 내 문제들이라고 생각해가지고 이러한 문제들을 좀 해결했으면 좋겠다고 해서 편지를 쓴 바 있거든요. 그런데 그 문제들이 여전히 교회에 남아 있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 교회의 문제들이 하루아침에 해결되는 일은 별로 없잖아요. 그런데 아직까지 남아있는 이 모습들이 내가 가기 전에 좀 해결돼서 내가 갔을 때 이러한 모습들은 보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러한 모습들을 내가 보게 될까 봐 두렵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21절 상반절에 보면 또 내가 다시 갈 때에 내 하나님이 나를 너희 앞에서 낮추실까 두려워하고. 이것은 바울이 세 번째 고린도 교회를 방문했을 때에 고린도 교회 성도들 앞에서 수치와 굴욕과 이런 모습을 당할까 봐 두렵다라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바울의 대적자들과 합세해가지고 좀 바울을 대적하고 비난하고 이런 부류들이 여전히 남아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대다수가 돌아왔어요. 대다수가 바울에게로 돌아왔는데 아직도 남아있는 그 사람들이 내가 갔을 때에 내가 그들로 인해서 좀 안 좋은 모습을 내가 보일까 봐 그거 두렵다. 그 얘기는 뭐예요? 내가 가기 전에 대적자들과 합세해서 나를 대적하는 그런 무리들 너희들이 알아서 정리 좀 해라. 그것을 간접적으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로 21절 하반절에 보면 또 내가 전에 죄를 지은 여러 사람의 그 행한 바 더러움과 음란함과 호색함을 회개하지 아니함 때문에 슬퍼할까 두려워하노라. 고린도 교회 안에 윤리적으로 특별히 성적으로 문란한 모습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고린도라는 도시 자체가 굉장히 문란한 도시였거든요. 그와 같은 문란함이 교회까지 들어와 가지고 그래서 바울이 고린도 전서를 기록하면서 성적인 문제들에 대해서 많이 기술을 했거든요. 그런데 여기에 보면은 더러움과 음란함과 호색함이라는 것을 하나의 정관사로 묶어놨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이 성적인 문란함을 다양하게 이야기한 거예요. 윤리적인 그 문란함을 더럽고 음란하고 호색한 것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한 겁니다.
바울은 이전에도요, 고린도전서 5장, 6장, 10장, 그리고 고린도후서 6장 14절에서 7장 1절까지 고린도교회 회중 속에 있는 그 같은 음란함 그 모습들에 대해서 경고한 바가 있거든요. 그런데 세 번째 방문했는데도 여전히 교회 가운데 그와 같은 모습을 행하는 자들이 있다면 그것을 보는 바울은 영적 아버지로서 한탄하면서 슬퍼하게 될까 봐 두렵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지금까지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방문하기에 앞서서 자기가 바라는 교회의 모습, 자기가 보지 않기를 원하는 교회의 모습에 대해서 이야기했고, 또 고린도 후서를 쓴 목적이 교회를 세우고 성도들의 덕을 세우기 위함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하나님께서 눈동자와 같이 사랑하는 교회거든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그 값으로 세우신 교회가 우리 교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교회를 세우는 일을 위해서 우리가 다 사역하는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교회를 세우고 우리 성도님들의 덕을 세우기 위해서 사역하는 거고, 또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이 어떤 사역을 하든지 간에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사역하는 거예요. 교회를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에요. 교회를 혼란스럽게 하는 것이 아니에요. 교회를 세우는 일을 위해서 우리가 직분도 받았고 또 여러 가지 또 이 섬기는 사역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주님이 기뻐하시고 보기 원하시는 교회로 세워가야 한다는 거예요. 그런 교회의 모습은 뭐예요? 교회가 사랑 안에서 하나 되고 분쟁과 다툼이 없는 그런 교회, 그리고 세상과 다른 거룩함과 정결한 모습으로 우리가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교회, 그런 교회로 세워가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주님이 보지 않기를 원하시는 교회의 모습, 그게 어떤 모습입니까? 다투고 시기하고 분내고 막 그냥 성내면서 다투고 이런 거 원치 않으세요. 그리고 당짓는 것과 비방과 수군거림, 끼리끼리. 그리고 내 편이 아니면 수군거리고 비난하고 이런 거 원치 않으세요. 그리고 거만함과 혼란함, 윤리적으로 문란함, 이런 모습들. 내가 제일인 것처럼, 내가 제일 잘 믿는 것처럼, 내가 제일 열심히 봉사하는 것처럼 그렇게 거만하게 하고, 그런 거 주님이 보기를 원치 않으시는 교회의 모습이거든요. 이런 모습으로 우리가 만들어가는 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또 사명이고, 또 우리가 열심히 수고하면서 이런 교회의 모습으로 만들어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로 세워가기 위해서, 또 성도의 덕을 세워가기 위해서 함께 수고하며 맡겨진 사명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